국제무역은 인도네시아 경제를 지탱하는 핵심 축 중 하나입니다. 수출과 수입 활동은 단순히 상품을 사고 파는 행위를 넘어 국가 주권, 국내 산업 보호, 그리고 조세 및 관세 부문의 국가 재정 수입과 직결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도네시아의 수출입 활동은 헌법에서부터 각종 법률과 부처 규정에 이르기까지 매우 엄격하게 규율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도네시아로의 수입 및 인도네시아로부터의 수출을 합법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전반적인 절차를 법적 관점에서 체계적으로 살펴봅니다. 본 영상은 사업자, 학생, 그리고 인도네시아 국제무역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고자 하는 일반 시청자를 위한 종합 가이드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수출입 활동은 강력한 법적 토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헌법적 차원에서 그 근거는 인도네시아 공화국 헌법 1945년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헌법 제33조는 국가 경제가 가족주의 원칙에 따라 구성되며 국가의 중요한 생산 부문은 국가가 지배한다고 규정합니다. 이는 국가가 공익을 위해 상품의 유입과 유출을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헌법 제23조 A는 조세 및 강제적 부담금은 반드시 법률로 규정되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수입 관세, 수입 부가가치세, 수출입 관련 각종 세금 부과의 헌법적 근거가 됩니다. 국제무역을 포괄적으로 규율하는 핵심 법률은 2014년 제7호 무역에 관한 법률입니다. 이 법은 수출입 활동 전반, 수출입 금지 및 제한 품목, 인허가 의무, 그리고 위반 시 행정적, 형사적 제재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2006년 제17호 관세법은 인도네시아 관세구역, 관세청의 권한, 물품 검사 절차, 위반에 대한 단속 및 처벌을 상세히 규정합니다. 이 법은 1995년 제10호 법률의 개정 법률입니다. 아울러 2020년 제11호 고용창출법은 수출입을 포함한 사업 인허가 체계를 간소화하였습니다. 해당 법률을 통해 위험 기반 인허가 제도가 도입되었으며 모든 인허가는 온라인 단일 창구 시스템인 WSS를 통해 통합 관리됩니다. 현재 인도네시아의 모든 수출입 인허가는 WSS 시스템을 통해 처리됩니다. 사업자는 WSS를 통해 사업자 등록번호인 니비를 발급받게 되며 니비는 사업자의 공식 신원으로 기능합니다. 니비는 과거의 사업허가증, 회사 등록증, 수입자 등록번호의 기능을 대체하며 세관 접근 권한과 추가 인허가 신청의 기본 요건이 됩니다. 니비 없이는 합법적인 수출입 활동이 불가능합니다.
수입 활동에서는 두 가지 유형의 수입자 등록 번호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일반 수입자 등록번호로 수입한 상품을 재판매하기 위한 사업자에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생산자 수입자 등록번호로 자체 생산에 사용될 원자재나 설비를 수입하는 경우에 해당하죠. 주의해야 할 점은 생산자용 등록번호로 수입한 상품을 판매하는 행위는 중대한 위반으로 간주되며 인허가 취소 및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상품이 자유롭게 수출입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정부는 특정 품목에 대해 수출입 금지 또는 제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으며 이는 무역부 장관령 및 관련 부처의 기술 규정을 통해 정해집니다. 제한 품목의 경우에는 추가 인허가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식품, 음료, 의약품, 화장품은 식품의약품감독청의 허가가 필요하고 동식물 및 그 가공품은 농업부의 검역 및 인증이 요구됩니다. 또 전자제품 및 기계류는 국가표준 또는 국내 부가가치 기준을 충족해야 할 수 있습니다. 수입 절차는 우선 상품의 종류를 확정하고 정확한 HS 코드를 분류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HS 코드는 관세율, 세금, 그리고 필요 인허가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해외 공급자와의 거래를 통해서 송장, 포장명세서, 그리고 선하증권 또는 항공운송장을 준비하게 됩니다. 상품이 해상이나 항공편으로 인도네시아에 도착하면 수입자는 세관에 수입신고서 PIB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후 세관에서는 서류 심사와 필요할 경우 물리적 검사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관세와 세금이 납부된 이후에야 물품 반출이 허용됩니다. 수출 절차는 보통 수입보다 간소한 편입니다. 수출자는 송장, 포장명세서, 그리고 수출 신고서 PEB를 준비해야 하며 목적국의 요구에 따라 원산지 증명서나 기술 인증을 추가로 제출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수출 품목에는 수출세가 부과되지 않지만 광물 자원이나 팜유 제품처럼 특정 전략 품목의 경우에는 별도의 규정에 따라 과세될 수 있습니다. 수출입 규정을 위반하는 경우 벌금이나 인허가 정지 또는 취소와 같은 행정 제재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또 관세법을 위반하면 고액의 벌금뿐만 아니라 징역형이 선고될 수 있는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업자는 관련 법규를 정확히 이해하고 공식 절차를 철저하게 준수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인도네시아의 수출입 활동은 헌법을 정점으로 무역법, 관세법, 그리고 각종 하위 규정에 의해 체계적으로 규율되고 있습니다. 이런 규제들은 국가 이익을 보호하는 동시에 질서 있는 국제무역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자에게 있어서 수출입 제도에 대한 이해는 단순한 법적 의무를 넘어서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이번 영상이 인도네시아 수출입 제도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